제비를 후리러 나간다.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. 복희씨 맺은 그물을 두루 더 메고서 나간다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제비를 잘 후리고 계신가요? 자, 제비가에 정말 빠른 도드리 장단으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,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. 먼저 시간까지 배우셨는데 복습 차원에서 한번 저와 함께 신나게 불러보시고 그 다음 뒷부분 바로 연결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네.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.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. 되셨죠? 연결해서 복희씨. 자, 요 부분 복희씨가 한 장단인데요. 자, 복희, 복희 들리시죠? 자, 요게 하나, 둘, 셋. 요 박자까지 갑니다. 복희 하고 복희까지 하시고 살짝 도둑 숨을 쉬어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. 자, 여기가 뭔가 많죠. 그런데 기본 멜로디를 복희 해놓고 시 요 흐름으로 갑니다. 시, 시 들리시나요? 자, 요게 이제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되면 시. 자, 흐름에 얹혀져서 멜로디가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되게 많이 들리시는 멜로디일지라도 시 요렇게 이 음을 기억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? 복희씨.
시작. 기, 시 되시죠? 자, 그 다음 맺은, 맺은. 자, 맺은이 또 3박입니다. 맺은. 한 번 더. 맺은. 되셨죠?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바빠질 거예요. 그물을. 자, 좀 많죠? 자, 그런데 이 부분의 기본 멜로디는 그물을, 을, 이렇게 맺은 그물을 되셨나요? 자, 한 번 더. 맺은 그물을 를 들리시죠? 올려놓으셔야 됩니다. 자, 맺은 그물을 한 번 더. 맺은 그물을 되셨죠? 그 다음에 두루 두루 해놓고 우 이렇게 건드리는 음이 숨어 있습니다. 두루 들리시나요? 해보실까요? 두루. 자, 그런데 요런 게 두루 이렇게 밖으로 쳐지시면 안 돼요. 두루 그 흐르는 음이 아주 부드럽게 연결되는 것처럼 표현을 하신다 생각하시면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두루 두루. 자, 아시겠죠? 그런데 이거를 너무 과하게 두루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자, 부드럽게 두루 저 이렇게 되거든요. 자, 두루 또 도둑숨 저 이렇게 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두루 저 한 번 더 두루 저 되셨나요? 자, 그 다음 메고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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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시나요? 메고서 고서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자, 계속 들으시면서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메고서 메고서 한 번 더 메고서. 자, 두루쳐 메고서 한번 해보실까요? 두루 쳐 메고서 되셨나요? 그 다음 나간다 들리시죠? 나간 내려놓으시는 이음까지 안 발음의 마무리까지 나간 다 다 다 아 되셨나요? 나간다. 한 번 더. 나간다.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. 자, 오늘 복희 씨부터 나간다까지 하셨는데요. 한번 쭉 따라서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. 복희 씨 시작. 복희 씨 맺은 그물을 시작. 맺은 그물을 두루 저매고서 두루 저매고서 나간다. 나간다. 되시죠? 자, 오늘 배운 부분 저와 쭉 한번 불러보시고 이번 시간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연습은 반복 반복할수록 더 좋은 소리로 내 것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 복희 씨부터 나간다까지 쭉 불러보시겠습니다. 복희 씨 맺은 그물을 두루 저매고서 나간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덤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꾹 아시죠? 감사합니다.